안녕하십니까, 이슬처럼 농장입니다. 오늘은 칠월 이십구일 매우 뜨겁습니다. 오늘 삼천오백 평 밭에 지금 제가 나왔습니다. 이 밭은 어, 체리나무하고 무화과, 호박, 그 다음에 어, 기존 여기 밭이 아시다시피 잡초밭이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제가 몇 주 전에 카트라이더를 가지고 와서 여기 예초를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칠월 이십오일 날 어, 로타리를 일 차 가볍게 쳤는데 아시다시피 잡초가 있는 밭에는 잡초가 뿌리뿐 아니라 줄기에 굉장히 많은 물기를 머금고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칠월 이십오일 날 이 밭에 어, 이렇게 예초를 일 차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뒤에 계속 비가 안 왔음에도 안 왔습니다. 그날 이십오일 저녁 때 잠시 비 오고, 그러고 나서 오늘 아침에 이렇게 골타기를 하려고 했는데 이 밭이 물기가 워낙 풀이 안 죽었습니다. 줄기까지 뿌리까지 안 죽다 보니까 이게, 이게 수분이 많이 있습니다. 이렇게 밭에 역시 잡초밭에는 굉장히 많은 물기를 밭에 가지고 있다는 걸 또 오늘 또 배웠고요. 오늘 이 밭에는 다음 후속 작물을 심기 위해서 지금 이랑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고랑과 이랑 작업을 고랑과 이랑 작업을 지금 제가 아는 형님한테 부탁을 해서 오늘 오전에 와가지고 가볍게 우선 한번 또 노타리를 하셨습니다. 그러고 나서 좀 더 해가 뜨고 좀 더 마르게끔 기다렸고, 그리고 이 차로 지금 골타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이 밭은 경운을 안 하면 아주 힘듭니다. 이 넓은 밭을 제가 작년에 와이프랑 같이 황후마마랑 같이 예초하고 할 때 완전 인간 폴더 했는데 아, 그 너무 힘들더라고요. 북한의 천삽뜨기도 아니고. 한번 보겠습니다. 약 이 폭은 일 점 팔 미터, 얘하고 얘 간에 일 점 팔 미터고요. 깊이는, 깊이는 깊습니다. 한 뼘 정도니까, 한 뼘 정도니까 약 한 이십 센티미터 전후로 이렇게 할 것 같고요. 한번 쫓아가겠습니다. 이 형님이 이거를 아주 전문으로 잘 하십니다. 마을에서 소문이 나셔가지고요. 어렵게 제가 부탁을 했습니다.
그리고 요 작업 끝나고 어, 외국인을 써가지고 비닐, 비닐 멀칭 할 겁니다. 제가 비닐은 사놨고 비닐 한 롤당 오만 천 원 그래가지고 열 롤을 우선 샀습니다. 근데 얘 땅이 주변에 이렇게 잡초가 많다 보니까 그 평수 빼니까 이천백오십 평입니다. 이거 제가 심을 작물은. 제가 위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쭉 타고 하다가 로타리가 못 치는 요저기는 저 끝에서부터 두, 두 줄로 이렇게 또 다시 할 겁니다. 이게 한 고랑 치는 작업한 거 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역시 역시 프로입니다. 마을에서 제일 잘하신다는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. 와, 제가 이걸 했다고 하면 아, 저 쓰러졌을 겁니다. 황후마마는 농사 때려치라고 할 것 같습니다. 아, 이게 기계가 필요합니다. 이게 작은 평수는 뭐 몸으로 갈아서 어느 정도 하겠지만 골병 들겠지만 이게 몇천 평 넘어가면 기계 안 쓰고는 너무 힘듭니다. 와, 바람 엄청 붑니다. 여기 곧 태풍이 올라온다는데 큰 피해가 없길 희망하고요. 와, 힘 좋네요, 기계가. 땅 상태 볼게요. 이렇게 여기 왼쪽은 호박하고 잡초가 무성하고요. 요것도 내년에는 좀 뽑고 어, 잡초 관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첫 해라서 작년도 했지만 이게 시행착오를 계속 겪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거를 제가 반면 교사로 삼아서 이게 반성도 하고 더 개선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고 하겠습니다. 아시다시피 이 밭에는 저 끝에는 체리나무하고 무화과나무 그리고 잡초가 아주 무성합니다. 이것도 제 내년에는 어, 적당한 방법을 찾아서 이거 심도록 하겠습니다.
잠깐 볼까요? 관수 있고, 아, 호박 있고 잡초 있고 난립니다. 이게 한 천 평 될 것 같습니다. 아, 칠백에서 천 평 되겠죠. 아, 형님은 계속, 아는 형님은 또 열심히 저렇게 하고 있는데 저도 다음 공정을 준비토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행복합니다. 이슬처럼 농장이었습니다.